아, 이게 해저 터널이야?
음,
한국말로 이제 안
남아요.
음. 어떡해. 또 가슴이 아프네.
이제 그만해. 뭐. 안녕하세요. 짱부부입니다. 시원하네. 아침부터.
영업 준비한다. 풍선 봐, 일어나고 있어. 풍선이 일어나고 있어. 건물이 예뻐요.
건물이 이쁘네. 여기도 그러네. 다들 건물이 이쁘장하네.
좀 고풍스럽다 그럴까?
그렇지. 어, 이 동네 이름도 뭐, 모지코, 레트로, 레트로. 이륜자동차, 백십 원.
응.
아, 근데 여기 안 좋다, 공기가. 오래 못 살겠다.
우와, 터널 길다.
어, 더워. 이게 해저터널이잖아.
아, 이게 해저 터널이야?
음.
어.
우리 첫날은 다리 위로, 칸몬 대교 다리 위로 넘어. 우리나라는 보령 해저터널이나 이쪽은 뭐 당연히 이륜차 금지지. 왜 그런지 몰라.
응.
이렇게 같이 다니면 되잖아. 자동차나 오토바이나. 참 무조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뭐가 위험한지 모르겠. 아, 근데 공기는 안 좋다 여기.
응.
다 건강을 생각해서 보령시에서 그렇게 했나? 오토바이는 건강에 안 좋으니까 저기 몇 시간씩 둘러가세요 이러는 거지.
<laughs> 예쁘네.
이쁘네 진짜. 그림 같네.
아, 정말 반사경들이 조만해. 시원합니다. 라이더들이 많이 나오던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한 땀 한 땀 한 입 한 입 광낸 거 아니야 이거?
응. 누가, 누가 관리하시는 건가?
나이스.
근데 이 캐릭터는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응, 귀엽네.
어, 나
얘는 달팽이야, 다람쥐야? 철쭉도 피었다. 와, 저 섬은 무슨 섬이야?
여기 보세요. 아,
애기들도 이렇게 광택이 나요.
이거 찍자.
진짜 광택이 반질반질하다.
아주 직관적인 이름이야.
동백꽃? 뭐예요?
아니, 이 나무가 뭐 지금 상태가 어떻다고?
광택나무? 광택이 나.
한자로.
광.
어.
광나무?
광나무. <laughs> 딩동댕.
<laughs>
얘 이렇게 광이 나나봐. 나 처음 봤어.
음,
아, 이거 저기 같은데?
뭐?
아, 왜. <laughs> 카레 맛 같은.
에? 무슨 칼 맛이야? 아, 기차 지나간다.
아, 정말 이렇게 해안도로 계속 따라가네. 이번 여행은 바다는 정말 질리도록 봤다. 해안도로.
응.
미야자키나 가고시마하고는 그림이 달라.
응.
야자나무가 없잖아.
응. 그렇지. 진짜 울릉도 같다, 여기는. 아, 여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감사합니다.
아, 멋있다. 아,
물, 물 색깔이 멋있어. 야, 사진 대박.
이야, 우와.
내 카메라 찍은 거 맞아? 와.
시모노세키 사십 킬로미터. 아, 여기도 뭐 한적하니 좋네.
응,
해안도로는 충분히 많이 봤잖아. 가다가 밥 먹자 어디. 아까 그 해안도로 쪽에 뭐 식당 같은 데 있던데 하던데.
응,
어, 그 사람이 엄청 많은데. 어, 여기도 뭐야? 여기도 기다리는 거야?
네.
어, 허허.
와, 제목이다. 노래가.
밀가보리 가자. 밀가보리 가자. 밀가보리 가자.
<laughs> 자, 근데 제대로 부르고 있는 거 맞아요?
어, 알지요. 부산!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삼십.
さ、 three o'clock に、あの、あれ。
いただきます. 우동하고 튀김하고 잘 어울려. 응? 튀김 우동. 못 봤어? 아, 무복.
아, 무복 다시 오니까 반갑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저기 재밌는 데 많이 다니셨습니까?
네.
재밌는 데 많이 다녔어.
좀 늦었습니다.
아, 그날 첫날 안내를 잘해줘갖고 오전에 진짜 내가 도움이 많이 됐어.
아주 잘 지내고 왔어요.
구천팔백
네네, 여기 있습니다.
게이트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여섯 시 십오 분 네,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바이크는?
네?
바이크, 바이크는?
바이크는 지금부터 직원이 손님한테 시간 코너에 안내해드리니까요.
음, 음, 음.
좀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네네. 네네네. 그럼 따로따로 있으면 되죠. 여기는 삼, 여기 있으면 되고, 저는 밑에 내려가면 되고요.
아, 네네네. 운전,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는 그 설명서니까 좀 기다리, 아니, 읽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밑에, 아, 뒤에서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승선 수속 끝내고 여기 앞에 쇼핑몰에 시간 때우러 갑니다. 뭐 살 거 있어요?
조금 많은데 오토바이가 못 실을 것 같아가지고.
음. 다행이네, 오토바이가 작아서.
<laughs>
내일하고 모레 비 소식 있다고 전국적으로.
네.
잘하면 어, 부산에서 또 용인까지 우중투어 또 할지 몰라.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
우리에겐 재미표가 있잖아요.
제비표? <laughs> 전철에 올라가면 되지 뭐. 한번 가봅시다.
근데 길은 알고 가는 거예요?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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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길, 길.
아유, 배부르니까 아무 생각 없다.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두 시간 넘게 뭐 딱히 할 게 없잖아.
음,
완전히 응? 일주일을 불살랐네. 아, 그냥 방전 직전이야.
음, 배,
오늘 저기 배 타면 선내 활동 없어.
네.
씻고 취침.
오케이.
안 그래도 국물이 짠 우동에다가 그 멸치 이만큼 넣었지?
응, 응.
그게다 명란을 또 막 잔뜩 넣어놨어요. 뭐 맛은 있었는데 아우 너무 짜.
근데 일본 사람들이 되게 짜게 먹는 것 같아, 우리보다.
아, 근데 그렇게 먹고 괜찮나?
음,
여기는 뭐야? 시모노세키 역이네?
여기요?
제이알역.
요거.
아, 별론데.
아예 말차.
별론데. 어, 그렇게 나오네.
에게!
조만해, 조만해. 뭐든지 조만해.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진짜 한국 음식 먹어야 돼.
갈 때 입에 물고 가시면 돼요. 당 떨어지면.
아유, 마무리는 엿 먹으라고요?
아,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뜻은 아닌데. 조심해서 올라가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어,
아, 고생했다.
자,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수고했어. 아.